두 시간 전쯤 충주시 칠금동 소재 클린센터 야적장에서 화재가 났습니다. 이 화재로 검은 연기가 충주시 전체로 퍼져가고 있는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박원 기자입니다.
산더미처럼 쌓인 폐기물이 시뻘건 불길에 뒤덮였습니다. 새까만 연기는 하늘을 집어삼킬 듯 구름처럼 솟아오릅니다. 충주시 칠금동에 위치한 충주시 클린센터에서 화재가 난 건 오늘 오후 다섯 시 십오 분쯤. 소방관이 연신 물줄기를 뿌리고 있지만 불길은 쉽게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. 인근 주민이 주변을 지나다 검은 연기를 발견하고 최초 신고했는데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중앙탑에서 이쪽으로 오는데 막 연기가 엄청 심하게 나더라고요. 하고 처음에는 이게 구름인가 했는데 저쪽에서 내려오다 보니까 빨간 막 화염이 보이고 그래서.
소방당국은 인력 백육십여 명과 장비 이십여 대, 헬기 한 대를 투입해 불길을 잡고 있습니다. 야적장에서 화재가 발생한 까닭에 진화에 애를 먹고 있습니다. 경찰과 소방당국은 클린센터 내 씨씨티비를 확인하는 한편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 CJB 박원입니다.